하십니다. 그래도 믿지 않자 두 가지 또 이적을 보여주시면서 무엇이죠? 네 지팡이를 뻗어봐라. 그것이 또 뱀이 됐다가 다시 지팡이로 돌아오고, 또 네 손을 넣어보아라. 그러니까 손이 어떻게 되죠? 문둥병이 생겼다가 다시 넣으니까 깨끗해지고, 이렇게 하나님께서 설득하시는 그 과정 가운데서 모세야 제발 믿고 순종하면 된다, 그것을 설득하십니다. 그래서 비로소 하나님의 능력을 믿게 된 이 모세는 이제 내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보면서 담대하게 세상 왕인 바로 왕 앞으로 나아갑니다. 예, 사명자로서의 우리가 우리를 돌아봐야 할 것은 나의 능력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보고 담대하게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시선이 우리에게로 계속 향하게 되면 우리는 담대할 수가 없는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하신 분이고 그분이 나를 통해 하신다는 그 믿음이 선명해지면 선명해질수록 우리는 세상에 대하여서, 사명에 대하여서 선명해지고 담대해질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 나라 왕을 심판하시는 모습이 10가지 재앙을 통해 나타납니다. 하나님이 모세를 보내셔서 내 백성을 놓아주라고 했는데 그 명령을 세상 왕이 거부하죠. 그러니까 그 명령을 거부하는 세상 왕에게, 세상 왕과 그의 백성들에게 10가지 재앙을 내리십니다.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을 이 잔인한 재앙을 얘기하면서 하나님이 너무 무자비하신 거 아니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이 10가지 재앙은 10번이나 기회를 주시는 자비하신 하나님의 모습, 그것을 그들이 보지 못해서입니다. 이 기회는 이스라엘과 애굽 왕과 그의 백성들에게 모두 주어진 기회였습니다. 실제로 이 기회를 잡은 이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출애굽기 12장 38절을 한번 보시면, 38절 한번 볼까요? 오늘 읽은 거 바로 밑에 있는데 출애굽기 12장 38절, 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수많은 잡족과 양과 소와 심히 많은 가축들이 그들과 함께하였으며. 예, 이것뿐만 아니라 레위기에서도 보면 애굽 사람이 그 광야에서 나온 그런 모습들을 단서들을 볼 수가 있는데요. 수많은 잡족 가운데 회심한 애굽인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10가지 재앙은 잔인한 하나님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예, 애굽에 10가지 재앙이 내려집니다.
여기 보시면 제가 애굽인들이 섬겼던 신들 몇몇을 이렇게 띄워보았는데요. 첫 번째를 보시면 이 나일강에 관련된 신이고요. 두 번째는 얼굴이 개구리죠, 그죠? 개구리 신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여기 오시리스 신이라고 그 곡식과 이런 것들을 주관한다고 그들이 믿었던 신이고요. 마지막 태양신 라라는 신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나일강을 나일강 심판, 뭐 개구리 심판, 메뚜기 심판, 이 모든 것들이 그 애굽인들이 자기들이 의지하고 섬겼고 이 신이 나를 먹고 살게 해주고 나를 풍요롭게 해주고 나에게 복을 주고 나를 지켜주고 이렇게 섬겼던 그 신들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들이 의지하고 섬겼던 신들이 이스라엘의 신이신 그 여호와께 무참히 패배하는 그것을 보여주는 사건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10가지 재앙을 통해서 온 세상의 참 신이 여호와 하나님 당신뿐이시며 능력의 공의의 하나님이 당신뿐이심을 온 천하에 나타내십니다. 출애굽기 그 심판하는 그 이 본문을 쭉 보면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반복해서 하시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이것은 그 우박 사건에 관련한 본문인데요. 이것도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시작. 내가 이번에는 모든 재앙을 너와 네 신하와 네 백성에게 내려 온 천하에 나와 같은 자가 없음을 네게 알게 하리라. 예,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출애굽 사건 심판을 통해서 출애굽 말 그대로 우리 백성들을 건져내는 작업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심판, 그 과정 가운데서 세상 나라를 심판하시고 이 가운데 목적 중에 하나가 당신을 하나님 여호와를 온 천하에 드러내기 위한 그 목적이 있다는 것입니다. 예, 그리고 우리가 심판에 대해서 살펴보았다면 이제 택한 백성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좀 살펴볼 텐데요. 구원의 의미를 구체적으로 보여주는 사건이 무엇이란 말입니까? 유월절 사건이라는 말입니다. 출애굽의 그 목적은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심판을 통해서 여호와 하나님만이 참 신이시고 능력의 하나님이심을 온 천하에 드러낸다고 했고요. 그리고 이제 구원을 통해서, 백성들의 구원을 통해서 이 백성들을 세상 나라에서 하나님 나라로 불러내어서 하나님 나라 백성을 만드는 그 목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구원의 의미, 백성 삼는 의미를 구체적으로 보여주는 사건이 바로 유월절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흠없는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면 어떻게 되죠? 그날 그 심판이 그 집을 넘어가게 하셨다. 유월 넘어가게 하셨다. 영어로 pass over 해서 넘어가게 하셨다. 심판이 넘어갔다 해서 그것이 유월절입니다. 이것은 잘 아시다시피 온 세상을 구원하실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사건이었죠. 자, 이것을 생각해 보면 단지 이것은 혈통적으로 이스라엘 백성이기 때문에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는 순종에 의해서 구원을 받는다는 것을 잘 보여줍니다. 그렇죠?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해서 내가 혈통이 이스라엘 백성인데 이 피를 바르지 않고 순종하지 아니하면 구원받지 못하죠. 그죠? 이것이 구원이 혈통에 있는 것이 아니라 믿음에 있다는 것을 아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해서, 그죠, 죄인이 아닌 것이 아니죠. 이스라엘 백성이라도 죄인입니다. 또 그들이 애굽에 살면서 우상 숭배하며 살던 사람들도 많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우상 숭배를 하든지 하지 않든지 간에 죄인은 죄인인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사람들한테 물어보면, 그죠? 나는 아무것도 안 믿는데요 하는 사람 많지 않습니까? 아무것도 안 믿는데요 하면서 하나님과 상관없다, 상관없는 사람이다. 그러면 정말로 아무것도 안 믿는 것입니까? 죄인이라는 것입니다. 죄인과 의인은 단 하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이 심판이 나를 넘어가는가, 믿지 않음으로 심판을 맞이하는가, 그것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으로 말미암아서 믿는 자들이 죄인이었는데 의인으로 여김을 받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래, 너는 의인이다 라고 여겨주시면서 원래 죄인이라서 마땅히 받아야 할 심판이 넘어가는 것, 이것 외에 구원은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유월절 사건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것은, 그죠? 믿고 순종해서 구원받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순종은 가볍게 여겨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아, 믿음이 더 중요하지, 그런 차원이 아니라 믿음과 직결되어 있는 것이 순종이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하면서 우리는 이 순종을 항상 무겁게 여기고 치열하게 순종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예, 이 유월절 사건을 기점으로 해서 이스라엘 백성은 왕이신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룩한 회중으로 세움을 받게 됩니다. 출애굽기 12장 3절 한번 보실까요? 예, 12장 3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이스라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이달 열흘에 너희 각자가 어린 양을 취할지니 각 가족대로 그 식구를 위하여 어린 양을 취하되. 예, 여기서 회중이라는 말이 나오는데요. 이 회중이라는 것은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들이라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너희들은 더 이상 노예가 아니라 예배자다. 예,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정체성이 드러나는 것이죠. 또 출애굽기 12장 41절 보시면 또 다른 표현이 나옵니다. 41장 한번 보실까요? 41장 시작. 430년이 끝나는 그날에 여호와의 군대가 다 애굽 땅에서 나왔은즉. 예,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여호와의 뭐라고 하죠? 군대라고 합니다. 너희 이제 노예 아니다는 것입니다. 너희 노예 아니라 예배하는 내 백성이고 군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완전히 그 신분이 바뀌고 선명해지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예, 또 출애굽의 목적 중 하나는 계속해서 반복해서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게 세상 나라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끄집어내어서 건져내어서 그들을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삼는 것인데, 이 하나님 나라 백성의 첫 번째 정체성, 제일 중요한 정체성이 무엇이냐? 그것이 바로 예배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처음부터 계속 강조해서 말씀하시는 게, 너 바로왕한테 가서 당당히 이것에 대해서 말해라. 가서 내 백성이 나 여호와를 섬기도록 네가 놓아줘라. 이 말을 보시면 엄청 많이 나옵니다. 애초부터 하나님은 모세를 보내시면서 예배를 위해 여기서 섬기도록, 이게 예배한다는 뜻인데, 예배하도록 내 백성, 내 자식들 안 놔주면 어떻게 하겠다, 뭐 이렇게 계속 말씀하시는데요. 앞으로 좀 넘어가셔서 출애굽기 4장으로 한번 볼까요? 모세가 사명을 받는 그런 장면 중에 본문인데 22절 22절 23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는 바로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이스라엘은 내 아들 내 장자라. 내가 이르기를 내 아들을 보내주어 나를 섬기게 하라 하여도 내가 보내주기를 거절하니 내가 내 아들 내 장자를 죽이라 하셨다 하라 하시니라. 예, 뭡니까? 내 자식들, 내 사랑하는 자식들 예배하도록 안 놔주면 내가 네 자식들 다 죽이겠다. 이 정도로 하나님께서 강렬한 표현을 쓰시는 겁니다. 실제로 나중에 그죠? 바로왕의 장자가 죽음을 맞이하지 않습니까? 이게 왜 중요하냐면 하나님께서는 이 예배에 대해서, 하나님한테 있어서 예배는 진짜 자식과의 관계 그 자체이고 사랑 그 자체라는 것입니다. 예배를 못하게 하는 것은 하나님 아버지로서 아버지와 자식의 관계를 끊어버리게 하는 것과 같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예배에 대해서 엄중하게 그들을 심판하시는 겁니다. 예배를 방해하는 그들을 심판하시는 것이죠. 로마서에서 보면 바울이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합니다. 하나님은 당신과 사랑하는 자녀와의 이 사랑의 예배를 끊으려고 하는 세상 나라를 철저하게 심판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모세를 통해서 네가 내 백성 예배하도록 놓아줘라. 만약에 네가 거절한다고? 그러면 메뚜기 떼를 보내겠다. 그리고 또 말씀하시죠. 또 모세를 통해서 네가 또 내 백성 나와 끊어지게 예배 못하게 한다고? 그러면 내가 우박을 내리겠다. 계속해서 이 예배에 대해서 이야기하십니다. 그래도 바로가 매번 거부합니다. 8장 21절을 한번 보실까요? 8장 21절. 죄송합니다. 예, 죄송합니다. 10장 11절 한번 볼게요. 10장 11절. 예, 10장 11절 한번 읽을게요. 시작. 그렇게 하지 말고 너희 장정만 가서 여호와를 섬기라. 이것이 너희가 구하는 바니라. 이에 그들이 바로 앞에서 쫓겨나리라. 아멘. 예. 계속 심판을 받으니까 어쨌든 모면해야 되니까 아 그래 네 말대로 가서 예배해라 하면서 그럼 남자만 가라. 그리고 그 전에는 제가 8장 21절이라 했는데 표기를 잘못한 것 같은데 그 전에는 아, 그래 이거 내가 예배하게 해줄 테니까 멀리 가지 말고 이 애굽에서 예배해라. 또 계속 그렇게 당장 모면하기 위해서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모세가 하나님의 그 뜻에 따라서 안 된다. 여기서는 안 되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곳 가서 예배해야 된다. 그리고 남자만 가라고 하니까 안 된다. 남녀노소 다 가서 예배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얘기합니다. 그리고 10장 24절을 보시면 가축 이야기도 하거든요. 가축은 아 그래 알겠다 알겠다. 이제 가축은 놔두고 가라. 그렇게 하는데 모세가 진짜 얄짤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예배에 대해서 완전 얄짤 없습니다. 그래서 가축 가지고 가야지 내가 이거 가지고 하나님 예배할 수 있으니까 그것도 안 된다. 그러니까 예배에 대해서 단호한 하나님의 뜻과 그 뜻을 표현하는 모세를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삶에 있어서도 이 예배에 대해서 타협점이 없어야 된다는 것을 우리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우리를 건져 주신 것은 예배하라고 건져 주신 것입니다. 제가 그 신대원 다닐 때 예배학 수업 중에서 그 공부했던 책 중에 그 마르바 던이라는 신학자가 쓴 책이 있는데 고귀한 시간 낭비 예배라는 책이 있습니다. 굉장히 좋은 책인데요. 책 제목이 굉장히 모순적이죠, 그죠? 고귀한 시간 낭비 예배. 고귀한데 그게 시간 낭비다. 모순적인 제목인데요. 이것이 무엇이냐? 세상이 보았을 때 예배는 시간 낭비 같아 보이고 어리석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은 이 신비를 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예배를 통해서만 하나님 나라의 왕께서 베푸시는 은혜를 공급받을 수 있고, 예배를 통해서만 세상 나라를 이길 힘을 공급받고, 예배를 통해서만 백성으로서 누릴 수 있는 그 하늘의 양식을 공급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리면 좋지, 교양의 조치가 아니라 예배만이 우리를 살게 하고 예배를 통해서만 세상을 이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이 구원과 심판의 이야기가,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하신 이 일이 소설이 아닙니다. 정말로 하나님께서 하신 역사적인 사실입니다. 이것을 다시 한번 우리가 확인하면서 세상 나라를 심판하시고 지금도 백성을 구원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건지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이 과거에 그 애굽에서의 하나님뿐만이 아니라 지금도 나의 하나님, 나를 구원하시고 세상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우리의 왕이신 하나님을 믿는 우리의 반응이 순종이고 예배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왕께서 주시는 그 놀라운 은혜들과 세상을 이길 힘을 예배를 통해서 많이 많이 공급받으시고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